이 시간에는 유아 세례 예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수현 브라질 목장에 소속되어 있는 아빠 진현철, 엄마 정한나, 우리 두 분의 가정의 둘째 진하랑 아기입니다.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 주실까요? 네. 오른손을 드시고 저의 묻는 말에 동의하시면 아멘으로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분은 하랑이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씻음을 받아야 하고 성령의 은혜로 새롭게 되어야 할 필요성을 인정하십니까? 두 분은 하랑이에 대한 하나님의 언약을 확신하고 여러분의 구원을 위해 진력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하랑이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를 신뢰하여 구원 얻게 하기 위해 신앙적 양육에 힘쓸 것을 서약합니까? 여러분은 지금 하랑이를 하나님께 바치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친히 경건의 본을 하랑이에게 보여주고 하랑이를 위하여 하나님과 함, 하랑이와 함께 기도하며 거룩한 진리의 도를 가르쳐 주의 교훈 안에 양육하는 일에 최선을 다할 것을 서약합니까? 감사합니다. 손 내리십시오. 우리 성도님들께 묻겠습니다. 오른손을 들고 질문에 아멘으로 답하시기 바랍니다. 울산시민교회 성도 여러분, 하랑이의 부모와 함께 하랑이를 그리스도의 제자로 키우기 위해 사랑과 수고와 기도로 협력하실 것을 서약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손 내려주십시오. 이 시간 엄마 우리 정한나 성도님의 간증 있겠습니다. 올라오십시오.
안녕하세요. 하랑이 엄마 브라질 김수현 목장의 정한나입니다. 몇 해 전 어디선가 요즘 젊은 사람들은 자녀 때문에 교회를 나가고 하나님을 만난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니 저희 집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천이십 년 하나님을 믿지 않던 지금의 남편과 만나 결혼했습니다. 다행히 남편은 학창시절 친구를 따라 교회를 다녀본 적이 있어서 기독교에 대한 거부감은 없었고 달에 한두 번씩 같이 예배를 출석하며 지냈습니다. 하지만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저는 모태신앙이었지만 의무적으로 대예배만 출석하는 소극적인 교인이어서 남편에게 적극적으로 복음을 전하진 못했습니다. 그러다 이천이십일 년 첫째 하유리가 태어났습니다. 그때는 한창 코로나가 유행했던 시기였는데 하유리가 구 개월 정도 되었을 때 갑자기 열이 많이 나 병원에 갔더니 아니나 다를까 코로나라고 하였습니다.
한참 통제가 심했던 때라 병원에서 하율이를 쉽사리 받아주지 않았고 겨우 찾아갔던 지정병원에서는 아이의 상태가 좋지 않아 본 병원에는 입원할 수 없다 하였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발을 동동 구르고 있던 그때 언니가 속해 있던 지금의 목장 식구분들이 적극적으로 도와주셨고 덕분에 하율이는 대학병원에서 입원, 대학병원에 입원해 무사히 치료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퇴원 후 한 번은 감사 인사를 해야 한다는 생각으로 목장 모임에 참석했고 이후 목장 식구들의 따뜻한 관심 때문에 한 번, 그리고 목장을 너무 좋아했던 첫째 때문에 또 한 번, 그렇게 나가다 보니 목장 모임에 애착이 생겼고 자연스럽게 교회 생활도 전보다 나아졌습니다. 그 무렵 첫째가 킹즈 베이비에 등록하였습니다. 킹즈 베이비를 좋아하긴 했지만 혼자 가는 걸 싫어했던 첫째 덕분에 어쩌다 한 번씩 교회에 출석하던 남편은 아이의 손에 이끌려 킹즈 베이비에 매주 출석했습니다. 남편은 킹즈 베이비 김진원 전도사님의 설교가 자식엔, 자신에게는 딱 맞다고 하면서 열심히 다녔지만 제가 예수 영접 모임을 권유할 때마다 부담스러워하며 아직은 괜찮다 손사래를 쳤습니다. 그러다 이십사 년 둘째 하랑이를 임신했고 출산 한두 달 전쯤 주일에 제가 남편에게 하랑이가 태어나기 전 예수 영접 모임을 했으면 좋겠다는 권유를 했습니다. 남편은 잠시 생각하더니 바로 신청을 하러 가자고 했고 예수 영접 모임과 동시에 세례까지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후 하랑이는 건강하게 태어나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듯 하나님께서는 아이들을 통해 저희 부부를 교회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하율이 하랑이를 위해 기도하며 아이들에게 신앙의 본보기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 저희 가족을 위해 사랑으로 기도해 주신 목장 식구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랑이의 기도 제목은 첫째, 스스로 하나님의 자녀임을 기뻐 고백하며 하나님이 주인된 삶을 살 수 있도록, 둘째, 믿음의 반석에서 자라게 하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셔서 건강하고 지혜롭게 자랄 수 있도록, 셋째, 만남의 복을 허락해 주시고 이름처럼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을 받고 베풀 줄 아는 아이로 자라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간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우리 가족들 앞으로 나오시고요. 또 우리 축하하기 원하시는 가족들, 목장 식구들, 또 성도님들 앞으로 나와서 둘러싸 주시고요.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랑이를 위한 기도 제목 앞 띄워주시면 우리 하랑이가 하나님을 스스로 고백하고 하나님이 주인된 삶을 살 수 있도록 믿음의 반석에 자라게 하시고 영육간에 강건하도록 만남의, 만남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받는 이름을 따라 그 사랑받는 아이로 자라날 수 있도록 함께 우리 하랑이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이를 사랑하여 주시고 하랑이 인생 가운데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버지, 이 아이를 붙들어 주시고 이 아이를 사랑하여 주시고 주의 놀라우신 은혜 가운데 아버지 주님이 기뻐하시는 귀한 딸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딸이 평생토록 살아가면서 주님의 사랑을 받으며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만남의 복을 경험하며 이 아이를 통하여 셀 수 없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되는 귀하고 복된 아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자신의 입술로 주를 고백하며 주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귀한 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례를 베풀겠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자녀 진하랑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우리 진하랑 양이 대한예수교장로회 울산시민교회 유아세례교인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네, 우리 예, 둘째 애가 유아세례 받으면 백만 원을 생육번성 장려금으로 드립니다. 셋째는 백오십만 원입니다. 참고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하나님 우리 교회에 주신 귀한 선물 우리 함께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이 있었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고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마음에 사랑을 드려요.
큰 박수로 하랑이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